안녕하세요, 다즐에듀입니다. 씽킹 어드벤처 시리즈인 산타가 되고 싶어 보드게임을 알아볼 거예요. 산타가 되고 싶어는 색깔볼을 모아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면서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하면 승리하는 트리 꾸미기 게임입니다. 산타가 되고 싶어는 수집한 자료를 목적에 맞게 표현해내는 자료 표현 능력을 신장시키는 데 목표가 있습니다. 먼저 박스를 열면 설명서, 개인보드, 트리 타일과 주머니, 색깔볼, 선물 타일, 학생증, 별 타일, 추가 점수 타일이 있습니다. 게임을 준비하는 방법은 각자 원하는 개인 보드를 가져가 그림이 보이도록 펼쳐놓습니다. 트리 타일은 골고루 섞어서 삼 곱하기 삼 형태로 배치하고 남은 타일은 더미로 쌓아 놓습니다. 트리 타일 위에 색깔볼을 하나씩 올려놓은 후 남은 색깔볼은 주머니 안에 모두 넣어 테이블 중앙에 놓습니다. 학생증, 선물 타일, 추가 점수 타일, 별 타일은 한쪽에 따로 모아두고 이때 별 타일은 뒤집어 놓습니다. 게임을 하는 방법은 먼저 크리스마스와 생일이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첫 번째, 타일 가져오기. 자신의 차례에 아홉 개의 트리 타일 중 가져오고 싶은 타일 한 개를 골라 가지고 옵니다. 이때 타일 위에 있는 색깔볼도 함께 가져옵니다. 색깔볼 채우기. 주머니에서 색깔볼을 무작위로 꺼내 자신이 가져온 트리 타일의 사방에 한 개씩을 놓습니다. 이때 알아둬야 할 게 있어요. 트리 타일의 종류는 가장자리 타일, 중앙 타일 두 가지가 있어요. 트리를 완성하려면 가장자리 타일 여섯 개, 중앙 타일 세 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만약 내가 가장자리 타일을 가져왔는데 내가 가장자리 타일을 가져올 수 없는 상황이라면 해당 타일은 제자리에 내려두고 반드시 비어있는 가운데 중앙 타일을 가져와야 됩니다. 트리 타일 붙이기. 트리 타일과 같은 색깔볼을 가지고 있다면 트리 타일의 동그라미 안에 모두 올려놓습니다. 이때 알아둬야 할 게 있어요. 트리 타일에는 한 개에서 네 개까지 동그라미 칸이 있고 트리 타일과 다른 색깔볼은 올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사용할 수 없는 색깔볼은 개인 보드에 쟁반 위에 모아두었다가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을 때 언제든지 채워 놓을 수 있습니다. 차례 넘기기. 색깔볼 꾸미기가 끝났다면 다음 플레이어는 트리 타일 더미에서 타일 한 개를 가져와 빈 곳에 채운 후 이어서 게임을 진행합니다. 트리 완성하기. 모든 플레이어가 아홉 장의 트리 타일을 모두 연결했다면 별 타일 한 개를 가져와 별 꼭대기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별 타일을 가져간 후에는 색깔볼의 위치를 바꿀 수는 없어요. 별 타일 꾸미기. 별 타일에는 미처 사용하지 못했던 색깔 볼 중 올려놓을 수 있는 색깔을 채워 넣습니다. 지금은 어? 저는 보라색을 올려놔야 되는데 안타깝게 별 타일에 보라색이 없기 때문에 별을 꾸밀 수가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여기 보라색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보라색 색깔 볼로 별 타일을 꾸밀 수 있겠네요. 추가 점수 타일 받기. 트리의 빈칸을 모두 채웠다면 삼 점 타일을, 별 타일을 모두 채웠다면 이 점 타일을 추가로 가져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트리도 다 채우지 못했고 별도 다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추가 점수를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만약 이런 식으로 트리 타일을 모두 채웠다면 삼 점 타일을, 별 타일을 모두 채웠다면 이 점 타일을 가져왔겠지만 안타깝게 별 타일은 채우지 못했어요. 점수 계산하기. 트리 타일에 올려놓지 못한 색깔볼은 한쪽에다 두고 트리 타일과 별 타일에 올려놓은 색깔볼의 개수를 세어봅니다. 이때 추가 점수로 받은 추가 점수 타일은 맨 앞에 배치하고 점수를 한번 세어보는 거예요. 저는 추가 점수 타일 삼 점과 이십구 점을 획득했네요. 가장 많은 색깔볼을 장식한 플레이어가 승리하고, 승리한 플레이어에게는 산타스쿨 학생증을 수여받고 다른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나누어 줍니다. 자, 이제 산타스쿨 입학시험에 도전해 볼까요? 이상 산타가 되고 싶어 이었습니다.